안녕하십니까. 일반화학실험 1분반 5조 기체상수의 결정 동영상 레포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실험의 목적은 일정한 양의 산소기체를 발생시켜 이때 발생한 산소의 부피와 소모된 시료의 양을 이용해서 기체의 부피, 압력, 온도, 몰수를 구하고 이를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대입하여 기체상수 R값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 실험의 원리 및 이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상기체는 분자 간의 인력이나 반발력이 없고 분자 자체의 크기는 무시되는 가상적인 개념으로 모든 기체의 법칙을 완전히 만족시켜주는 기체입니다. 대부분의 기체는 온도가 충분히 높고 압력이 충분히 낮은 상태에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잘 만족하며 이상기체의 양과 온도, 부피, 압력 사이의 관계는 다음과 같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으로 주어집니다. 또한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 등온, 등압하에서 기체의 종류에 관계없이 부피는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지는데 이때의 비례상수를 기체상수라고 합니다. 이상기체 1몰을 취했을 때 기체상수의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데르발스 상태 방정식은 실제 기체 입자 사이의 인력과 반발력 개념을 사용하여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수정한 실제 기체에 대한 상태 방정식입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V는 P분의 nRT로 반데르발스 상태 방정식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압력과 부피의 보정이 필요한데 이러한 보정식을 통해 다음과 같은 반데르발스 상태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 실험에서 기체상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기체 부분 압력을 구해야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삼각 플라스크 속 물이 증발하며 물의 증기압으로 수증기에 의한 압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정확한 측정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산소 기체의 부분 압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부분 압력 법칙에 의해 대기압에서 수증기의 압력을 빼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KClO3에 MnO2 촉매를 넣고 가열하면 산소기체가 발생하고 KCl 고체가 남습니다. 이때 MnO2는 KClO3의 분해 반응에 촉매로 작용하여 산소기체의 발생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이는 촉매 없이 KClO3를 가열하게 되면 반응 속도가 느리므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 반응 속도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는 정촉매인 MnO2를 첨가함으로써 반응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음은 실험 방법입니다. 실험 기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험은 주의사항을 참고하여 다음 영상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그림과 같은 기체 발생 장치를 만듭니다. 분석 저울에 유산지를 접어 올리고 여닫이 문을 닫은 뒤 0점 조절합니다. KClO3 약 1g의 무게를 측정하여 기록합니다. MnO2 약 0.1g의 무게를 측정하여 기록합니다. 무게를 측정한 시료를 유산지를 통해 시험관에 넣습니다. 저울에 비커를 올린 뒤 0점 조절하고 그 안에 KClO3와 MnO2가 담긴 시험관을 넣어 무게를 측정합니다. 비커에는 약간의 물을 넣고 삼각 플라스크에는 물을 거의 가득 채웁니다. 클램프를 연 상태에서 고무관에 입김을 부드럽게 불어넣습니다.
비커 쪽으로 연결된 고무관에 물이 채워지게 한 후 물이 역류하지 않도록 클램프로 고무관을 막습니다. 시험관을 약 30도 정도 기울여 고정시킵니다. 파라필름으로 삼각 플라스크와 연결된 고무마개, 고무마개와 연결된 유리관, 유리관과 연결된 고무관의 틈새를 꼼꼼히 막습니다. 또한 준비한 시험관과 연결된 고무마개와 유리관과 연결된 고무관의 틈새를 파라필름으로 막습니다. 두 기압 사이의 평형을 이루도록 조절하기 위해서 클램프를 열고 비커의 수면이 삼각 플라스크의 수면과 같아지도록 합니다. 이때 비커에 담겨있던 고무관이 물 밖으로 나온다면 산소 기체가 삼각 플라스크로 들어가게 되므로 고무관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클램프를 잠그고 비커에 있는 물을 버립니다. 클램프를 다시 엽니다. 알코올 램프를 이용해 시험관 전체를 서서히 가열하면 산소 기체가 발생하면서 삼각 플라스크의 물이 비커로 밀려나옵니다. 비커로 나오는 물이 중단, 역류하기 시작하면 가열하는 것을 멈추고 시험관이 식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비커 속의 물의 부피를 메스 실린더를 이용해 측정합니다. 관찰 및 측정 결과입니다. 대기압은 1기압으로 가정하였으며 측정한 물의 온도에서의 수증기 압력을 확인하여 산소기체의 부분 압력을 계산했습니다. 측정한 값을 바탕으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통해 도출한 R값은 0.0807이며 반데르발스 상태 방정식을 통해 도출한 R값은 0.0808입니다. 이때 다음과 같은 산소기체의 반데르발스 상수를 이용했습니다. 다음은 결론 및 고찰입니다. 실험 과정에서의 오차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험관의 온도가 높아 기체의 질량이 크게 측정되어 기체 상수가 실제보다 더 크게 계산되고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관이 충분히 식을 때까지 기다리고 난 후 기체의 질량을 측정해야 합니다. 또한 삼각 플라스크와 비커의 수면 높이를 정확히 같게 할 수 없어 삼각 플라스크 속 발생 기체의 압력과 대기압이 완전히 같지 않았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수면의 높이를 정확히 맞춰주지 않았다면 높이 차이만큼의 압력을 포함시켜서 계산해야 합니다. 눈금 실린더의 눈금을 읽는 눈높이에 따라 측정한 물의 부피에 차이가 있었을 수 있고, 시료의 질량 측정 시 유산지 위의 미세한 먼지로 인해 시료의 질량이 다르게 측정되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소 기체가 이동하는 과정에서 틈으로 기체가 새어나갔을 수 있습니다. 파라필름으로 기체의 출입을 막음으로써 오차의 범위를 최소화했으나 완벽히 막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발생한 기체의 부피가 부정확하게 측정되어 실험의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계산 과정에서의 오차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으로 구한 이론값은 기체 분자 간 인력이 없는 상태로 측정되었던 반면에 실제 값은 기체 분자 간의 인력이 존재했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반데르발스 상태 방정식으로 구한 R값은 실제 기체의 다양한 특성을 고려해 기체 분자의 압력, 부피에 대한 보정을 거쳤지만 실제 기체의 거동과 완전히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이상으로 일반화학실험 1분반 5조의 동영상 레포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